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 몰랑이 사망하자? 을똥 먹어요지. 그 맛있는 걸 혼자 먹는다고? 아, 그런가? 개똥이 <목소리> 목이 걸렸어 어이? 빨리 다른 애들한테 알려줘야 해. 야, 잠깐만, 이리... 오게 이가 목에 떡이 걸렸어. 몰랑이 목에 떡이 걸려서 콜록걸린데몰랑이가 기침을 안돼요 혹시 코로나? <laughs> 긴급 소식 몰랑이가 코로나 걸렸대 헐 진짜? 이 사실을 빨리 애들한테 알려야 해? s this a little pale? I can't hide. Susik. Champan. Oh, s u s 잡을게요 <laughs> 이게 아니지? 아 선생님 몰랑이가 코로나 걸린 것 같은데 어, 뭐라고? 몰랑이가 코로나 <laughs> 서 설마 몰랑이가 저기에? 저거 구급차 아니고 소방차인데요 휴 다행 알려드립니다 현재 몰랑이가 탑승 중입니다 알려드립니다 환자가 위급합니다 환자에게 떡을 먹이지 마세요

Oh! <laughs>